자, 얘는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 이미 배웠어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1차, 1차야. 그럼 우리가 보통 어떻게 풀었냐면 중학교 때는 가감법, 대입법. 자, 이걸 이용해서 풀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못 푸는 사람 없어. 근데 고등학교 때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자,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있어. 자, 미지수, 그러니까 미정계수가 있는 연립방정식을 푸는 걸로 바뀌는 거야. 이해되죠? 뭐 A나 B가 들어있는. 그래서 자, 요렇게 돼 있는데 플러스 C는 0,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요런 형태의 근을 판별하는 거. 근을 판별하는 거. 요게 이제 고등학교 때는 요걸 위주로 이 단원을 살펴보게 되는 거야.
미지수가 3개 아닌가요?
두 개예요. X, Y. 네, 미지수가 두 개고 A, B, C는 미정계수라고 할게요. 여기에 숫자가 들어갈 수도 있고 A, B라고 해서 미정계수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근을 어떻게 판별하냐? 첫 번째, 해가 한 쌍이야. 그러면 A-분의 A하고요, B-분의 B가 다른 경우예요. 이건 해가 한 쌍만 나오죠. 자, 얘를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한다면, 1차 함수 그래프로 표현한다면 얘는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예요. 그죠? 두 번째는 해가 없는 경우예요. 이 경우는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얘기예요. 두 직선이 평행하다. 따라서 어떻게 되냐면 기울기가 같기 때문에 A-분의 A랑 B-분의 B가 같아요. 근데 C-분의 C는 달라야 돼요. 결국은 Y절편이 달라야지 평행한 거기 때문에 결국 C-분의 C는 달라야 돼. 이걸로 근을 판별할 수 있어요. 해가 없다는 것을. 세 번째는 해가 무수히 많다. 자, 이 경우는 일치하는 거예요. 두 직선이 일치. 따라서 전부 같아야 돼요. B-분의 B, C-분의 C 이렇게요.
자, 물론 선생님 저 이렇게 안 하고 다르게 할 수 있잖아요. 다르게 할 수 있죠. 왜냐면 이 녀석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고요. 이 녀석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뭐예요? b예요. a예요. a 다시. 얘네가 다르다고 해도 되죠. 얘네가 다르면 한 점에서 만난다. 그죠? 마이너스 b분의 a하고 마이너스 b-분의 a가 같다. 그럼 뭐예요? 얘는 평행하다. 단 뭐는 달라야 돼요? y절편은 달라야 돼요. 그래서 y절편은 뭐예요? 마이너스 b분의 c잖아요. y절편이. 그쵸? 그럼 마이너스 b분의 c 마이너스 b-분의 c-는 달라야 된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 모두 같아야 돼요. y절편도 같아야 돼요. 이 경우는 일치한다. 이렇게 표현해도 돼요. 그래서 문제를 해결할 때 기울기가 나와 있으면 기울기로 그냥 하시면 되고요. 안 나와 있고 그냥 ax 플러스 by 플러스 c로 나와 있으면 저 첫 번째 한 방법으로 근을 판별하면 돼요. 이해되죠? 여기까지 필기 마무리하셔요. 필기 다 하면 옆에 문제 풀어봐. 여기 다 다시 있어야 돼. 선생님이 그냥 막 갔네. 여기 다시 다 있어야 돼. 기울기니까.
C에도 있는 거예요?
C에도 있는 거 여기. 1번만 풀어요. 1번. 1번이 그거랑 관계된 문제예요.
네.
자, 일단 해가 무수히 많다 그랬으니까 1분의 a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꾸고 a 플러스 1분의 2랑 같아.
네.
그리고 이렇게 같아야 돼.
네.
맞죠? 그럼 얘랑 얘랑 곱해서 일단 같아야 되잖아요.
네.
그럼 a제곱 플러스 a는 2랑 같아야 되죠?
네.
얘랑 얘랑 곱해서 같아야 되잖아요.
네.
이렇게 똑같아야 되죠?
네.
이렇게. 공통인 거 찾으면 돼요.
네.
A가. 그럼 얘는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1은 0이죠.
네.
얘는요?
A 마이너스 3 플러스 3 곱하기 A 플러스 2요.
a 마이너스 3. 이거예요? 얘는 0이 되죠. 그럼 둘이 공통으로 있는 게 누구예요?
마이너스
예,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예, 찾아야 돼요. 이게 1번. 첫 번째. M이 그래서 얘가 m이 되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얘네들은 같아야 돼요. 1분의 a하고요. A 플러스 2, 1분의 2는 같아야 되는데 얘는 달라야 돼요. 맞죠?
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랑 1 중에 마이너스 2는 된다는 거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왜냐면 얘는 무슨 뜻이냐면 요거 바꾸면 얘는 0이 되고요. 앞에 거 요렇게 곱한 건 0이 되고요.
네.
뒤에 거 곱한 건 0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맞죠?
네.
그럼 이 중에 공통으로 들어간 건 안 된다는 얘기니까 A는 1만 된다는 거예요.
네.
얘가 n이 되는 거예요. n.
A는 3은 안 돼요?
3은 안 돼요. 왜냐면 얘는 안 되는 부분이니까. 얘는 안 되는 애잖아요.
잠시만요. A.
자, 봐요. A가 마이너스 2이거나 또는 A가 1인 거예요.
네.
얘는요. A가 3이 아니거나 A가 마이너스 2가 아닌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얘가 탈락된 거잖아요. 얘만 된 거예요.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거여서.
네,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네네. 뒤에는 같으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m 더하기 n은요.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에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다시 미지수가 3개인 1차 연립방정식의 계산은 문자를 먼저 한 개를 소거시켜 주고 이 문자를 식으로 이렇게 바꿔서 대입을 해줘서 문자를 x랑 y만 남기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가감법이나 대입법으로 해결하면 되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특수한 x 플러스 y는 a, y 플러스 z는 b, z 플러스 x는 c 이런 경우는 그냥 다 더해요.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만든 다음에 요 기역식에서 얘 니은식을 빼주면 z만 나와요. 기역에서 니은을 빼주면 z값을 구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얘를 디귿이라고 하면 기역에서 디귿을 빼주면 뭐가 나와요? x값이 나와요. 자, 얘를 리을이라고 하면 기역에서 리을을 빼면 y값이 나와요. 이해돼요? 이렇게 해결해주면 돼요. 그래서 미지수가 3개인 연립 1차 방정식도 위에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써놓은 거는 원래 우리가 2차 하듯이 하면 돼요. 미지수가 2개짜리 연립 1차처럼 풀면 돼요. 근데 선생님 빨간 표시한 것처럼 좀 특수한 경우에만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 훨씬 간편하게 나오죠, 식이.
기억이.
그래서 선생님이 옆에 요거 43-2번 문제를 다 요런 문제를 낸 거야. 특수한 경우. 알겠죠? 한번 풀어보셔요.
아니.
아니, 일단 필기 먼저 할게요. 필기하고 풀어보기.
자, 풀게. 자, 요거 선생님 아까 얘기했듯이 다 더하면 돼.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인데 두 개씩 있어. 8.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4야. 그래서 여기랑 여기 빼주면 되죠? 빼면 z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z는 2. 2번 x는 마이너스 2. 3번 z는 2 이렇게 되죠. 그죠? 아, y는 4 이렇게 되죠? 이렇게 나온다. 자, 역시 얘도 A, B, C로 치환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죠? 그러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야? 2분의 1인가 봐. 맞죠? 자, 2분의 1이에요. 그러면 빼주면 C, G분의 1이 나오는 거예요. 1번. G분의 1은 2분의 1 빼기 3이니까 2분의 7이에요. 그죠? 그러면 G는 7분의 2. 역수만 취해주면 되겠죠? 그죠?
2분 마이너스 2분의 5 아니에요?
2번. 오, 그러네. 미안, 미안. 오, 손 미안, 미안. 오, 마이너스 2분의 5인데. 그죠? 마이너스 2분, 아니, 빼줘야 되는데 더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선생님, 이걸 잘못 쓴 것 같아. 더하기 맞죠? 2분의 7이죠? 얘에서 얘 빼줘야 되니까. 선생님이 그 부호만 잘못 쓴 것 같아요. 2번 B는요. Y분의 1이잖아요. 여기서 빼주면 돼요. 2분의 1 빼기 5. 그죠? 그럼 2분의 9예요. Y는 9분의 2인 거예요. 마지막에 점검해보면 되죠? 마이너스?
9분의 2.
맞아요. 맞아요. 마이너스. 이렇게. 3번. 그 다음에 x분의 1은요.
9분의 1은 3분의 2요?
2분의 1에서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따라서 x는 3분의 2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이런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됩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해보세요.
네.